한글과컴퓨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한글과컴퓨터 금일 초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강한 흐름을 보여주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에 오늘 제가 한글과 컴퓨터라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한글과 컴퓨터는, 어, 에이아이 관련된 이슈로 과거에 오른 바가 있죠. 야, 그리고 나서 쭉 빠졌다가, 아, 최근에 다시 올라오는 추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에이아이 관련해서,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에이아이 이슈가 꺼진 걸로 이렇게, 에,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에이아이와 연관된 반도체주들이 지금 계속해서, 어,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어, 미국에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미국에서 자세히 보면은 우리나라는 반도체주가 좀 많이 꺼졌죠. 예, 그런데 자, 미국에서는 그래도 여전히 좋은 반도체주들이 있는데, 어, 근데 이제 얘네들이 자체가 예전과 같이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은 안 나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많이 빠지는 건 아니에요. 대신에 이 에이아이와 소프트웨어 관련된 기업들이 예, 실적이 개선되면서 그런 기업들의 주가가 최근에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어, 상대적으로 이제 빠지는 이런 반도체보다는 이미 조정을 받고 에이아이 이슈가 있는, 어, 이런 에이아이 소프트 기업의, 어, 매수세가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매출이 나오고 있는 기업들이 이제 증가를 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엠로라는 기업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업인데 최근에 실적이 좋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에이아이 기업도 이제 돈을 버는구나, 자, 이런 인식이 퍼지기 시작하면서 이쪽에 수급이 붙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한글과 컴퓨터도 마찬가지인데, 사실 한글과 컴퓨터 보게 되면 에이아이로 돈을 뭐 얼마나 벌겠습니까? 뭐 많이 벌지는 않을 것으로 이렇게 이제 판단하는데, 자, 우리나라는 이제 그런 거와 상관없이 그냥 일단은 관련된 종목이고 모멘텀이 있으면은 갑니다. 예, 그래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쪽도 수급이 이제 몰리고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시장을 보게 되면은 시장이 안 좋죠. 그래서 최근에 강세를 보여준 종목들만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트럼프 수혜주라던가 이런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업이 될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장대 양봉이 이런 나오는, 어, 이 상황이 이제부터, 어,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상승세를 보여줄 수 있을 거다. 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급도 크게 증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추후에 눌림이 있다라면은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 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글과컴퓨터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셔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캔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